독수리 하나, 독수리 하나. 여기는 갈매기. 응답하라, 응답하라. 와. 북대기는 불사되고 있다. 북대기는 불사되고 있다. 긴급보고, 긴급보고. 본부! 본부 나라, 본부. 여기 독수리 하나, 독수리 하나. 여기는 남해생다. 여기는 본부 나와라. 북괴군 탱크가 384를 넘고 있다. 독수리 응답하라. 독수리.
여기는 동두천, 포천을 맡고 있는 제7사단이다. 북괴군의 전면 남침이다. 더 이상 지탱할 수가 없다. 지원 부대를 요청한다.
여기는 개성, 개성 1사단이다. 중구하부적이다. 적의 2개 사단이 좌우 역풍을 해오고 있다. 6번의 명령을 기다린다. 여기는 강릉, 여기는 강릉 제8사단이다. 북괴군이 2만 명이나 넘게 몰려오고 있다. 우리 사단은 다 합쳐 7,000명도 채 안 된다. 지원 바란다. 지원 바란다.
셋! 충성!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전면 남침이 맞나, 정보국장?
네, 각하. 그렇습니다. 전면 남침입니다. 전선의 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옹진 쪽입니다. 북괴군 6사단과 38경비여단 1만 명의 병력이 백인엽 대령이 지휘하는 국군 제17연대를 밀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기 개성 쪽에는 북괴군 1사단이 백선엽 대령이 맡고 있는 국군 제1사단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서울에 이르는 길목이야. 7사단이 포천과 의정부를 막고 있어. 여기 상황이 어떤가?
의정부 포천 방면에서는 북괴군 3사단과 105 전차여단이 국군 제7사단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화력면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난리로구만. 춘천은?
춘천에서는 북괴군 2사단과 7사단이 동시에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군은 저들 병력의 절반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강릉 쪽은 괴로군 5사단이 8사단과 교전 중이다. 그런데 그 어떻게 하나같이 우리 병사들은 제대로 저항도 못 해보고 무너지고 있단 말이야. 한두 곳도 아니고 모두 말이야.
탱크가 문제입니다. 소련제 T-34 탱크가 무더기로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아군에는 탱크가 한 대도 없습니다.
무슨 소리야? 미군이 준 무기들은 다 어떻게 했어? 37mm 대전차포, 57mm 대전차포는 다 어디 있어? 그리고 105mm 곡사포는 뭐라고 있고?
참모총장 각하, 북괴놈들은 전투기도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전투기도 없습니다.
무슨 소리들 하고 있어? 막으라고 해! 몸뚱이로 막으라고 해! 무기가 없으면 몸으로 막으라고 해!
6.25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시작된 남북전쟁. 북측의 도발로 이루어진 이 민족의 비극은 이렇게 시작되었다. 이미 오래전부터 38선에서는 크고 작은 남북 간의 분쟁이 여러 차례 있었다. 그러나 남쪽에서는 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고, 북쪽에서는 남한의 군사력을 시험하고 분석하면서 치밀하게 남침 계획을 수립했던 것이다. 그러나 당시의 국군은 허약했다. 단단히 준비했던 북한과는 달리 남한의 군 관계자들은 위기의식이나 전술, 작전면에 있어서도 저들에게 뒤떨어졌다. 더군다나 저들이 쳐내려온 6월 25일은 일요일이었고 그 전날은 토요일, 즉 절반은 휴일이라 하여 대부분의 장교와 하사관, 사병들까지도 외출과 외박길에 나섰던 것이다.